방 3개에 화장실 2개, 베란다 1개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떠세요? 그 싱크대 그리고 화장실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싹 리모델링 해놓은 더블 역세권 3룸이 1억 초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할가 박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역곡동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길 끝에 동곡초등학교 지나서 이동하시면 7호선 온수역이 도보 14분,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동하시면 1호선 역곡역이 도보 10분으로 더블 역세권 위치죠. 그리고 역곡역 가시기 전에 이쪽 방향으로 딱 두 블럭만 내려가시면요, 역곡 상상시장 입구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방향에서 남부로 넘어가시면 대형마트 홈플러스도 도보 13분이면 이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제 역곡동에는 행정복지센터가 현장 민원실까지 해가지고 옛날 말로 동사무소라고 하죠. 그게 두 개나 있고요. 시내버스뿐만 아니라 마을버스 노선이 굉장히 다양해서 대중교통도 좀 편리한 편이에요. 이렇게 역곡동이 생활 인프라가 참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특히 서울 옆에 붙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대중교통은 물론이고 자차로 서울 진입하시는 그 진입로도 굉장히 편리한 편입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주변이 아파트, 요 건너편에도 뒤편에도 아파트 해서 아파트 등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조용한 주택가 위치고요. 그래서 밤늦게 이렇게 골목이지만 다니셔도 꽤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요 집이고요. 주차는 이렇게 건물 옆편으로 주차 가능하십니다. 저희 안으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왼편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신발장 두 칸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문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바로 거실인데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편에 거실, 그리고 방, 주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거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오른편에 현관이에요. 그리고 지금 거실 폭 작지 않거든요. 그리고 뒤쪽까지 빼서 보면 이렇게 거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도배 조명 싹 교체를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주방과 거실 분리된 구조예요. 해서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잘 쓰실 수 있겠죠. 이 공간이 또 많이 나와서 집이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전혀. 그리고 싱크대에 올수리 한번 하셨고요. 냉장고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 코너 자리가 있어서 지금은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놓으셨지만 이렇게 바꿔서 놓으신다면 조금 더 동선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 타일 같은 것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3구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이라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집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 주고 있어요. 그리고 주방 왼편에 작은 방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책상이랑 옷 들어가 있고요. 문이 지금 다 안 열려요. 뒤쪽에 가구가 있어서. 사이즈는 8자 반에서 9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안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방 굉장히 크죠. 제가 아까 먼저 보니까 12자 정도 나오더라고요. 역시 그러니까 조금 연식 있는 집들은 확실히 방들이 커요. 그리고 수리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방에 화장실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화장실 창도 나 있고요. 바닥 타일도 한번 교체하셔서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문 뒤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안방 화장실 치고는 사이즈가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메인 화장실급 사이즈고요. 방 다시 나와서 이쪽 문이 바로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장실 다 수리를 해 놓으셨어요. 코너 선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 천장까지 싹 다 교체를 해 놓으셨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정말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실 왼편에 있었던 작은 방이에요. 지금 침대 들어가 있고도 요 정도 공간 남아요. 그리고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방도 8자 반에서 9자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이 베란다는 사실 이 거실 옆에 있는 이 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쪽 문으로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동선이 좋으신데요. 짐이 많으셔서 현재는 문을 사용하지 않게 이렇게 짐을 쌓아 놓으셨고요. 보시면 공간 넓고요. 그 베란다 보일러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태 꽤 좋습니다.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1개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떠세요? 그 싱크대 그리고 화장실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싹 리모델링 해놓은 더블 역세권 3룸이 1억 초반입니다. 가성비 굉장히 좋죠. 특별히 손보실 거 전혀 없고요. 입주 바로 하시면 딱 좋습니다. 그리고 각방 사이즈들도 좋기 때문에 활용도 좋고요. 특히나 베란다, 거실과 방이 연결되는 구조라 방에만 있는 베란다처럼 작지 않아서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1호선 역곡역 주변으로 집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괴안동 말고 역곡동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온수역 때문이겠죠? 이 현장 7호선 온수역 가깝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면 좋고요. 더블 역세권 현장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 한번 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